네, 오늘 네, 아, 인사 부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겔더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어, 총모드 스크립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총모드, 지금 보다시피 이게 총모드의 갑옷 같은 건데 이게 왠지 모르게 텍스처가 깨져 있네요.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총들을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쏘는 거고 이렇게 좀 빼는 거. 그리고 비상사도 이렇게 됩니다. 네, 소리가 너무 크네요. 네, 이거는 폭발건 같고 화살, 연발, 이것도 연발, 연발이 아니고 이것도 연발인데 소리가 좀 다르고 뭐 공격력이 다른 건가? 음... 아, 티엔티 소환하는 거네. 티엔티 폭파하는 거. 이거는 연사. 티엔티 연사. 이거, 이거 화살 나가는 거는 네, 스나이퍼네요. 이렇게 하는 거고, 제가 화살 나가는 거는 별로 그렇게 하지 않아서 이제부터 제가 거의 제가 예전에 이걸 모드로 써봤는데 폭탄 화살이네. 우선 이거 정말 좋네요. 제가 우선 좋은 거는 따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거죠?
네, 그냥 이거 하나씩 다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바주카 같은 걸 봤는데, 또 이건 바주카 보고 이렇게까지 네, 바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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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이제부터가 뭐야? 아 정말 이런 거 왜 나와? 근데 이제부터가 거의 짱인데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눈, 눈. 그 스나이퍼는 이거는 화염방사기. 네, 이거는요. 이건 에러가 걸리나? 어쨌든 안 되네요. 모드가 꺼진 듯. 잠시만 나갔다 들어오면 되겠죠. 와, 이거 좋다, 이거. 네. 자, 이제 제 생각엔 총대를 다 본 것 같으니까 이제 폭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장비가 있는데, 자, 이거, 이것도 그냥 폭탄입니다. 이거는 양폭탄인가? 치킨 폭탄.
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터지고, 이거 다 texture pack이 깨지는데 우선 이것도 폭탄입니다. 스킨으로 보이는데, 네. 와, 이거, 이거 술 그거 화염병 아닌가? 연막탄, 연막탄. 이게 칼입니다. 이게 양이, 오, 소리도 좋고 거의 동물 한방? 와, 육지 좋고, 이거는 이걸 이렇게 위에서 떨어질 때 주면 이렇게 늦게 떨어집니다. 오, 이제야 texture pack 제대로 보이네. 이렇게 뭐 다른 거지만 이거는 자, 죽지는 않아요. 이렇게 아파지죠. 이거 help를 누르면 이렇게 구속이 걸리면서 이게 저항이 걸리면서 이렇게 이걸 주면 이렇게 내구성도 나는데 이렇게 하는 거고요. 탄창들, 그리고 석궁 같은 것도 있는데, 네, 우선 이거는 뭔지 저도 잘 몰라요. 이거 아닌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니네. 이게 석궁이에요, 석궁. 터지는 석궁, 게리모드 이런 거네. 아무것도 아니고. 어, 이렇게 있고요. 이제 진짜 이, 이 모드는 거의 처음 해가지고 이것도 바주카포고 두 개가 나가는 것 같은데요? 네 개 나가네. 어, 이건 뭐지? 근데 이걸 어떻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고, 이건 뭐야? 추가된 가방.
어, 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네, 우선 이렇게 다 봤고요. 장전을 하려면 이렇게 총알들이 필요합니다. 좀비 조금 사냥해볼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이 갑옷이 한 철갑바랑 성능이 비슷한 것 같은데 철갑바를 소환해볼게요. 이게 맛 두 칸이 남고, 아, 이거 철갑바가, 철갑바보다 좀 좋습니다. 번 죽으라고! 뭔지 몰라도 그냥 때려. 나 아침으로 좀 바꾸고, 그리고 좀 괜찮을 만한 것들로만 우선 이거는 필요하고, 음, 음, 네. 이거 필요하고, 네. 필요할 만한 것을 다 챙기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정도면 다 됐습니다. 이거, 어, 아니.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이거 하나밖에 못 쓰는데. 아, 이거 하나밖에 못 쓰는구나. 안 되네. 아, 맞다, 이거 팅이죠. 네, 제가 한번 이, 어, 총모드, 총 스크립트 한번 해보았는데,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좋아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